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어떤 자식이야? 어떤 자식이야? 다 죽일 거야.
뭐야? 뭐야, 당신 누구야?
누구세요?
명탐정 이명원이라고 한다. 진정하고 얘기를 차근차근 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 몰라?
좋은 말씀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느 때와 다름없이 휘파람을 불면서 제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재현하지 마.
아, 네네. 근데 갑자기 현관문을 딱 열었거든요. 근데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친구가 살인을 당했다고요.
살인? 매우 큰 사건이군.
저는 그 범인을 죽이려고 뛰쳐나왔는데 우연치 않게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이명원 선생님, 제 사건 좀 해결해 주세요, 제발요.
좋다. 사건을 해결해주지. 의뢰비는 3천만 원이고.
아, 그냥 일단 가세요. 일단 가서 빨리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렇다면 일단 사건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지.
네, 선생님, 빨리 빨리 와주세요.
어딘가 안내하게.
빨리 와주세요. 선생님, 이명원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제 피카츄가.
당장 시체에서 손 못 대! 시신은 언제나 자신이 죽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는 걸 모르나?
네.
오늘부터 알면 됐네.
아, 곰팡이 냄새. 죽은 지 꽤 됐구만.
꽤 됐다고요?
그렇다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시끄러! 수사에 방해되니까 그런 말 하지 마.
네.
수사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시끄러! 이 시체를 보아하니 다트 두 발, 양볼에 두 발, 그리고 범인은 두 발로 걸어서 나갔어.
오, 정말 대단하십니다.
시끄러! 정확하게 볼 정중앙에 다트가 꽂혀있네.
오, 그렇네요.
범인은 이 피카츄를 만났을 때 전혀 당황하지 않고 정확하게 조준 사격을 했다는 거야. 그걸로 보아 사격 실력이 아주 수준급인 다트를 보아하니 어떤 무기를 썼는지 단번에 감이 오는구만.
어떤 무기를 썼는지요?
그래, 7mm 박격포랑 비슷한 무기를 썼군. 자네 혹시 집안에 귀중한 물건이 없어지지 않았나? 이 녀석이 괜히 죽었을 리가 없어.
귀중한 물건이요? 귀중한 물건은 저기다 다 놨는데? 예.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지.
예, 일로 오세요. 일로 따라오세요. 여기요, 선생님! 여기요! 제가 중요한 물건은 다 여기다 둬요.
굉장히 많군. 없어진 걸 한번 찾아보게. 분명히 있을 거야.
어!
뭔가 생각났어?
아니요, 뭐 없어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
잘 찾아보라고.
어!
뭔가
인형! 인형 제일 작은 게 없어졌어.
인형이 소중하다고?
아니요, 그 제일 작은 인형에 그 제 SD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거기에 제 저작권 영상들이 다 있어가지고 혹시나 그거 만약에 올리게 되면 저 저작권 걸리는데? 그리고 직박구리 폴더도 있는데요.
직박구리 폴더? 몇 년 동안 모았나?
3년이요.
3년! 큰일 났구만. 당장 찾아와야 돼. 불길해.
이 나쁜 자식 잡아 죽여야 돼! 놔요! 죽여버리고 복수할 거라고!
정신 차려. 지금 네 상태로는 아무것도 못해. 그 녀석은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사이코패스에다가 굉장한 실력자다. 너처럼 아무 훈련도 받지 않는 사람은 그 녀석을 절대 이길 수 없다고. 알아들어?
네.
너는 소중한 친구를 가지고 있었고 귀중한 물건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을 가지고 있는, 누리고 있는 그것에 대한 책임, 그것을 너는 지지 않았다. 그 결과가 오늘 이렇게 벌어지게 된 거라고. 알아들어?
네.
정말로 친구에 대한 복수를 하고 싶나?
네.
귀중한 물건을 되찾고 싶나?
네.
그렇다면 내가 훈련을 시켜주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특수부대 출신이다. 내가 시키는 훈련은 정말로 고되고 힘이 들 거야. 그래도 훈련에 임할 각오가 되어 있나?
네, 형님요. 저 이따가 PC방 가야 되는데.
시끄러! 훈련에 임할 각오가 되어 있나?
저 이따가 저 부모님.
시끄러! 각오가 되어 있나?
네.
좋아. 훈련을 시작하지. 환복해! 차렷! 열중쉬어! 차렷! 열중쉬어! 열중쉬어 하지 말고 차렷! 지금부터는 장난이 아니다. 알겠나? 네! 자네 혹시 눈에는 눈이라는 함무라비 법전을 아는가? 아닙니다! 범인의 기동성, 발사의 안정성, 장거리 사격까지 가능한 점을 미뤄볼 때 범인이 사용한 총기는 너프 델타 트루퍼다. 지금부터 너에게 똑같이 너프 델타 트루퍼를 지급하도록 하겠다.
감사합니다!
총기를 지급받는 즉시 총기 번호를 크게 외치고 자네의 애인을 다루듯이 아주 소중하게 다뤄주길 바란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총기 수여! 총기 번호!
아, 여기 있다. 총기번호 23415! 23415!
뭐하는 거야! 지금부터 델타 트루퍼의 총기 결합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다. 먼저 기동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권총과 같은 코어 블래스터, 어깨 견착을 도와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스톡, 사격의 정확성을 도와주는 배럴을 장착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창까지 결합을 해주면 완성이 된다. 이렇게 되면 라이플 같은 형태로 특수부대원들에게 매우 적합한 무기가 된다. 이 델타 트루퍼를 완전 결합하는 데까지 4초 주겠다. 실시! 1, 2, 3, 4, 엎드려! 하나의 정신을 둘에 차리자. 하나! 정신을! 둘! 차리라! 하나! 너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다. 1, 2, 3, 4. 엎드리는 건 안 되겠어. PT 8번 준비! 시작! 실시! 1, 2, 3, 4. 완벽하구만. PT 8번 준비! 실시!
델타 트루퍼의 초기 결합을 4초 안에 끝냈으니 이제 사격 훈련에 돌입한다. 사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하게 쏘는 거다. 정확하게 쏘기 위해선 안정적인 사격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 지금부터 내가 이 총기 끝에 바둑알을 올려두도록 하겠다. 격발했을 시에 바둑알이 떨어지면 너는 굉장히 불안한 자세로 사격을 하고 있는 것이다. 한번 쏴봐라.
Oh yes.
아침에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 것이다. 알겠나?